발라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반짝반짝거리면 이제 유약을 바르기 시작한 겁니다. 유약을 발랐는데 보시긴 알겠지만 무슨 색들이 막 흐르죠. 이게 붓으로 만든 색이 아니고요. 유약을 바르고 나서 저 토기들은 뜨거운 불로 구웠다면 그렇게 해서 토기를 만들고 나서 유약을 바르고 나서는요, 은은한 불로 다시 굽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발랐던 유약이 자동으로 흘러내려요. 자연적으로. 그래서 자연이 만들어준 색채인 겁니다. 이게 당나라 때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한 기법이라 해서 미술 시간에도 좀 배운 적이 있으실 거예요. 당삼채 기법이라고 합니다. 예, 당나라에 생긴 거고 세 가지 색채의 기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고, 제일 중요한 건 보시면은 어디서 많이 봤죠?
당삼채. 절에.
네, 절에 사천왕사.
사천원.
예, 사천왕사인 거고요. 그래서 얼굴이 포악합니다. 죄 지은 사람들 못 들어오게끔 하는 거고요. 자기가 그만큼 힘이 세다고 소를 밟아 죽일 수 있을 만큼 힘이 세다고 자기의 위엄을 과시하고 있고요. 여기 소 모양 보세요. 이렇게 하고 있죠. 춤추는 게 아니고요. 알고 보면 창을 들고 있었습니다. 창과 도끼를 들고 있었는데 나무 재질이다 보니까 소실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사이즈로 되어 있는 당삼채 기법은요, 얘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그 백자의 깨끗함, 순결함을 보실 수 있고요. 흙을 보시면 굉장히 얇게 빚은 거 보이실 거예요. 저런 게 다 기술입니다. 저 시대에도 뭐 지금 써도 손색이 없을 만한 거, 지금 쓴다면 어우 저거 가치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자, 이 아이 보실 겁니다. 백자의 시대인데 갑자기 좀 누런 애가 나타났어요. 이 아이가 용도가 뭘까요?
베개.
오, 회장님 빙고! 네, 벽이었어요. 이걸 누가 뵀을까요? 우리 회장님. 부잣집 마나님이 뵈셨습니다. 왜? 이렇게 예쁜 아들 낳길 바란다고.
아기 동자.
네. 그래서 이 아이는 누런 게 왜 누럴까요? 백자인데 얘 왜 갑자기 왜 누럴까요? 방법은요, 굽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저 아이들은, 저희는 가마라고 하면 저희 불가마 사우나 가보셔서 알죠? 어디선가 불을 떼면 저희가 그 열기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죠. 웬만한 도자기들은 그렇게 구웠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요, 직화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바로 불이랑 구웠습니다. 그러니까 흙에서 나오는 철분이랑 이거 불 열기랑 부딪혀서 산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누런, 녹슨 기운 같은 누런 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가치는 또 얼마나 또 다르냐면 이 아이랑 똑같은 게 베이징에도 있습니다. 북경에도 있어요. 그런데 베이징에 있는 거는요, 조끼를 보시면 이 아이는 윗문이고요. 얘는 모라.
청나라 시대의 자기들이에요. 그래서 태평성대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실험을 많이 하면서
영훈이 형은 요즘 핸드폰이죠?
아니야. 근데 저희 얼른 이쪽으로 보여주실까요? 얘네들이 하겠대요. 저희 더 공부를 이거 굉장히 여기 같은 도자기들 보셔도 핑크색, 이 시절에 핑크색 색깔이 나올 수가 없어요. 정말 우리는 지금이나 핑크색이 예쁘다 그러는데 이 시대는 상상도 못했던 색감이에요. 근데 태평성대하다 보니까 게다가 이렇게 리본을 묶어놓는 거예요. 소병 이거 접수가 왜 그래요? 이런 것들은 이제 서양의 문물을 받다 보니까 실크로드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교역을 하면서 네. 오빠 배운다고? 매병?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다리 개수를 용의 발톱을 생각을 합니다. 용은 임금만 가질 수 있었고요. 용 발톱 이 아이를 보면 5개예요. 태평성대하다 보니까 청나라 때 태평성대하다 보니까 보시면 청나라의 거거든요.